해도 될까요?
네.
시오 컵타 선생님께. 선생님, 안녕하세요. 저는 시우랍니다. 그때 동안 감사했어요. 모르는 것과 아는 것도 다시 배우고 항상 밝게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컵타 마지막 수업도 재밌었고요. 컵타 2 수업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주신 2학기에도 컵타 수업이 계속되면 좋을 것 같네요.
아, 감동이야. 시우야, 고마워. 박수.
못 죽겠어서 귀를 막았어.
너무, <laughs> 너무 멋있게 썼어. 자, 여러분 그동안 수고 많았고요. 우리 기회가 되면 2학기 때 또 다시 뵙도록 할게요. 2학기 때는 코로나가 끝나고 직접 만났으면 더 좋겠다. 그지? <laughs> 자, 우리 친구들 방학 잘 보내고요.
네. 계세요.
네, 방학 잘 보내세요. 안녕.
안녕히 계세요.